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아, 미안하다니까. 아, 내가 잘못했어. 아니, 뭐 헤어지자는 얘기를 왜 그렇게 쉽게 해. 아니, 나 지금 일하고 있어. 어? 끝나고 얘기를 하자고. 아니, 왜 그러는, 잠깐만. 아니, 내가.
진건 씨, 진건 씨.
아니.
지금 일 중이잖아.
아, 예, 죄송.
아, 예, 통화 그만하고.
예, 금, 금방 끊고, 예.
아, 그러니까 일 중이니까 빨리 좀 끊으라고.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예.
그래서 최근에 탈색했는데 염색 한 번 더 하려고요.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예. 아, 새치가 많으시네.
예, 예,
그 염색인데 이번에 그 웰라 제품 나왔거든요. 어, 염색을 하더라도 손상이 좀 덜 돼요.
네,
비용은 좀 나가더라도 어, 그걸로 진행해 드릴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진건 씨, 카톡
예. 아, 예. 저,
일 중이잖아. 일에 집중하자고.
아, 죄송합니다. 예.
어, 머리 어떤 거 해드릴까요?
아, 저 삭발 좀 하려고요.
아, 뭐 특별하게 삭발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예. 사실 군대 가거든요.
군대 가신다고요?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시길래?
저 열아홉 살이요.
열아, 열아홉 살이요?
예.
수능 공부 많이 힘드셨어요?
예?
<laughs> 아니, 농담이고. 아, 예, 네, 삭발해 드릴게요. 예. 진건 씨.
예.
아니, 손님 계시잖아.
아, 예, 아, 죄송.
그러니까 좀만, 아, 이게 여자친구 헤어진 거 알겠어. 이따 끝나고 술 마시면서 내가 풀어줄 테니까 일에만 좀 집중하자고.
예, 예.
아, 알겠지?
예.
여기 염색이고 여기 이제 삭발하실 거야.
예, 예.
알았지? 아, 그렇게 준비해줘.
예, 알겠습니다.
아, 진건 씨, 카톡 그만 보고.
아, 예, 죄송.
아, 됐어, 됐어. 그냥 가위나 가져와, 가위.
가위요.
어.
예.
뒤에 살짝 다듬어 드리고, 예, 염색 도와드릴게요. 예. 머리 그 어떻게 해드릴까요? 뿌리탈색. 아, 뿌리탈색이요? 제가 금방 고객님들 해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음료수 한 잔 드시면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네.
예, 가위 여기요.
아니, 아이씨, 고기 자르는 가위잖아. 이건 점심 때 삼겹살 자른 거고, 커트 가위, 커트 가위.
아, 카드가.
정신 좀 차려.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선생님, 여기 가위.
아, 그래. 아, 카톡 좀 그만 보고.
아, 예, 알겠습니다.
진건 씨 빚 있어요?
뭔 소리예요? 저 빚 없어요. 아, 여자친구가 지금 저 돈 없어서 헤어지는 줄 알아요. 저 빚 없어요.
아니, 그 빚 말고.
아니, 왜 여기서 인격 모독을 해요? 제가 일하는 건 일하는 거고, 선생님. 아니, 빚 없어요, 저.
아니, 그 빗 말고 머리 할 때 쓰는 빗이요.
아, 그 빚, 아, 죄송합니다. 예, 금방. 그럼, 아, 저, 저, 여자친구가 지금 혼돈이야.
아, 이게 알겠으니까 손님들 계시니까 좀 집중 좀 합시다. 집중 좀.
아, 예, 아, 예, 갖고 있어. 네, 여기 빚이요.
어, 진건 씨.
예.
자, 이분 많이 피곤하시니까 깨우지 말고 이분은 염색, 이분은 삭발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좀 부탁할게요.
예. 여보세요. 아니, 내가, 아, 내가 잘못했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내가, 아, 진짜 미안해. 아니, 내가 진짜 다 잘할게.
저기, 저기, 저기요, 저기요, 저기, 저기요.
어?
저기, 저기요, 저기요. 추워요, 추워요, 추워. 얼굴에 왜 뿌려요? 얼굴 몰카이 없는데.
잠깐만, 내가 다시 전화할게. 내가 다시 전화할게. 내가 다시 전화할게. 어, 끊어.
아, 너무.
아, 죄송. 이게 물을 원래 좀 축축하게 뿌려야 돼서. 하...
저기요? 저기요?
예.
지금 원래 이렇게 많이 뿌려요?
아, 예, 좀 촉촉하게 해야 되니까.
아니, 이거 축축하잖아요, 이미. 어, 이거 뭐 머리를 감지.
피부가 너무 까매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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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혹시 필리핀 분이세요?
아니요. 어, 여기 뭐 피부과예요?
한국말 되게 잘. 아니요, 아니요. 어.
머리 하러 왔다니까요?
아, 예, 죄송.
얼굴에 왜 이렇게 뿌리고 있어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씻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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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예요?
아, 예, 죄송.
지금 선생님, 저, 저 추워서 그런데 이불 좀 갖다 주면 안 돼요?
예, 예. 아, 왜, 추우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아, 이게 뭘, 아, 지, 지, 금방 이불 제가 한번 잠깐 물어볼게요.
네. 어, 아, 저기요. 그, 이불 데리고 삭발 좀 해주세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은 금방 삭발해드릴게요.
네.
여보세요. 아니, 아, 내가 미안하다고 몇 번 얘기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하고 있다고. 아니, 우리 좀 만나서 얘기하자, 만나서. 아, 내가 지금 손님이 많아서 그래, 손님이 많아서. 어? 아니, 아니, 딴 게 아니고, 아니, 내가 지금 여기 손님들이 많다니까? 어? 그래서 그래. 손님이 많아서. 아니, 왜 그러냐, 진짜. 어? 아니, 손님이 많아서 그렇다니까? 내가, 우리 만나서, 만나서 얘기를 하자. 어? 만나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예? 예, 왜요?
아니, 염색 손님이잖아.
염색 손님이에요?
염색 손님이고 삭발 손님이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 몇 번을.
좆됐다. 어, 좆됐다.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주무시죠? 주무시죠. 잠깐 깨우지 마봐. 잠깐 깨우지 마봐. 이쪽 분이 염색, 아, 이쪽 분 까매가지고 제가 이쪽,
아, 일단 난 모르겠고 이거 원상복구 시켜.
아, 제가 이걸, 어.
야, 안 그러면 일 그만둘 준비해. 난 몰라.
아니, 아니, 선생님.
이거 꼭 책임져.
아니, 이걸 제가, 와, 좆됐네, 이거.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아, 좆됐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우, 씨, 이 자치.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해볼까? 어, 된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거 웰라, 웰라 스프레이, 웰라 스프레이 뿌리면 고정되나? 아, 예, 손님.
아직 안 됐어요?
아, 예, 아직 머리 안 만졌고요. 그, 그대로죠?
예,
그대로죠, 예. 잠시, 아, 피곤하시, 좀 주무시고 계시면은 염색해드릴게요. 염색 맞으시죠?
예,
예, 어, 지금 머리 그대로다, 그죠?
예.
어, 예, 고정력이, 세팅력이 어마어마하죠. 예.
뭐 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제, 이제 염색하려고.
네, 선생님, 저 빨리 좀 들어.
아, 잠시만요. 잠시만 계세요. 지금 좆됐잖아.
저, 지금.
좆됐잖아, 지금. 나 지금 머리를 이쪽을 밀어놨는데 좀.
아, 저도 바빠요.
가만히 좀 있어. 열아홉 살이라면서.
예.
싸가지가 없네.
아, 예.
형인데, 이 새끼. 형한테. 아, 잠깐만, 좀만 있어. 아, 좆됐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 근데 이거 고정력은 어마어마하네, 이거. 어, 세팅 감쪽 같네? 감쪽 같죠? 안 민 거 같죠? 저 손님, 뭐 하신다고요? 염색하신다 그랬죠? 저쪽으로 앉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니, 제, 제가 해드릴게요. 저쪽으로 앉으시면.
딴 선생님한테 받으시겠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저 감쪽 같죠, 진짜? 와, 안 민 것 같죠? 와, 어쩜 이렇게 감쪽 같지?
진곤 씨, 어떻게, 뭐야?
예, 예. 붙여놨어요, 붙여놨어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어?
이거 웰라 스프레이로.
웰라 스프레이도 고정했다고?
예. 감쪽 같아요, 지금. 이거 안 떨어져요.
와, 씨. 아니, 근데 이거 머리 감으면 이거 떨어질 거 아니야?
머리 감으면 떨어지, 이렇게, 예, 머리 감으면 떨어지는데 세팅력이 어마어마하죠.
그래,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이게, 이거를 그래서 웰라 스프레이 하나 드리고 요거까지 같이 드리면 이렇게 붙여서 쓰시라고.
아니, 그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야, 이거 벗겨지고 나면 네가 변상할 거야? 어?
아니요?
근데 아까 전부터 자꾸 웰라 웰라 거려.
아니, 웰라 스프레이가 잘 고정이 되길래.
아이씨, 웰라 거리지 마. 너 어떻게 할 거야?
몰라.
아유, 진짜, 씨. 그냥 나가서 그 여자친구 통화나 하고 있어, 씨. 그냥 오지 말고 나가, 이 새끼야. 가.
아니, 그게 아니고.
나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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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니, 이 손님 뭐 하신다 그래?
이 손님, 가, 가라고, 씨.
아니, 염색하신다고.
염색. 아,
얼굴 하얀데, 얼굴도부터 염색하셔야 돼.
아유, 진짜, 씨. 아니, 이거, 씨, 머리에. 이거 지금이야, 씨. 팝이야, 이거. 미소쌤? 예. 요거, 놀라지 마시고, 예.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어. 미소쌤 이게 좀 안 웃기게 이거 할 수 있잖아. 맞지? 당황하지 말고. 어, 그렇게 좀 해줘요.